오늘은 요한 1서 4장 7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제 본문이 좀 오늘은 길고 복잡한데요. 첫 번째로 이제 7절 말씀해 보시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8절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사랑이심이니라 이랬어요. 이거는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어느 교회에 가면 서초동에 있는 대형 교회인데 가면은 거기 크게 이제 탑을 해놨죠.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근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면 이제 이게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 그 신학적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속성 중 하나냐 아니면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쨌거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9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12절을 말씀해 보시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 말씀해 보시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서로 사랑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우리 자신이 그 성령을 인식하고 성령을 우리가 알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것을 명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안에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성령 안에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도 이 세 분, 이 셋이 성령 안에서 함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14절 말씀해 보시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이거는 이제 12사도들 뿐만 아니라 당시에 그 약 500여 명의 제자들이 일시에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을 했고 또 승천하시는 장면까지도 같이 봤으니까요. 그래서 15절 말씀해 보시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구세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입으로 시인하면 그건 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인정을 하고 예수님을 인정을 하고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시인을 하면 그때서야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시겠다는 겁니다. 그 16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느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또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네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가장 큰 증거는 바로 우리가 사랑을 하고 있고 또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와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과 우리는 그 속에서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바로 하나님 사랑의 본질입니다. 그럼 하나님 사랑은 무엇이냐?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능동성의 사랑입니다. 이거를 저는 이제 영어로 액티브 초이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칼빈의 그 구원 예정론이라는 거에 의해서 뭐 교리적으로 복잡하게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구원할 자와 구원하지 않을 자를 정해놨다. 막 꼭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미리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먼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사실 자식들과 부모의 관계가 그렇거든요. 부모가 자식을 낳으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천리, 천윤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그건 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게 내 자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이쁘다 뭐 그런 말씀이 있지만은 어찌됐거나 부모가 먼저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건 뭐 정말 마음속에서 그냥 저절로 우러나오는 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랑이 자식한테 가고 자식은 그 사랑을 먹고 자라고 결국은 그 사랑 안에서 부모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랑이 이렇게 위에서 내려가는 것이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그런 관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것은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거는 요한복음 15장 16절의 말씀인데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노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내가라는 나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분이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셨던 예수님께서 성육신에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똑같은 사역을 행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택한 이유는 우리가 열매를 맺어서 이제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사야서 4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우리 CM송에 아주 나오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먼저 적극적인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입술로 시인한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에게 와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작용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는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능동적 사랑입니다. 능동성의 사랑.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이제 아가페적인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아가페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좀 종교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과 인간의 관계에서 신은 인간에게 절대를 베풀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랑은 네 가지로 나누죠. 첫 번째로 이제 에로스의 사랑이 있습니다. 주로 남녀 간의 육체적인 사랑 또는 어떤 그 정신적인 것보다는 육신의 사랑을 뜻할 때 우리가 에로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에로스는 남녀의 결합이요, 또한 정열적인 어떤 그 육신의 욕망과 또는 육신의 어떤 지향하는 바에 따라서 서로가 하나가 되는 막 그러한 육체적인 사랑을 우리가 에로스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스트로게의 사랑이 있어요. 그 스트로게의 사랑은 뭐냐면 이제 그거는 육친의 사랑입니다. 혈육의 사랑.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은 그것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천륜의 사랑입니다. 그 피로 이어진, 내 피를 나누어서 이렇게 줬기 때문에 육신의 사랑 에로스보다도 훨씬 더 깊은 끈끈한 정이 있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스트로게의 사랑은 혈육의 사랑이기 때문에 이것은 변화될래야 변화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필리아의 사랑이 있습니다. 필리아의 사랑은 아시다시피 이거는 우정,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주로 우정적인 일종의 뭐라 그럴까요? 우정이라는 것은 사실 또 다른 자기에 대한 일종의 뭐라 그럴까? 그 이해 또는 자기와 자기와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는 것처럼 친구 사이라는 것은 사실 대단히 자기를 이해해주고 또한 자기와 뭔가 통하는 것이 있고 자기의 또 다른 분신같이 느껴지는 것이 친구예요. 그래서 이 필리아의 사랑은 주로 이런 우정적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제 아가페라는 사랑은 이것은 절대 사랑입니다. 이것은 사랑을 베푸는 자가 무엇인가를 그 베품을 당하는 자에게 원하는 것이 없어요. 그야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냥 무조건 다 이렇게 베풀어주는 사랑이에요. 이 사랑은 인간으로서는 좀 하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인간은 꼭 사랑을 이렇게 베풀면 자기도 그만큼 받고 싶어하는 것이, 그러니까 인간의 사랑은 주로 주고 받는, 그러니까 주고 받는 이런 사랑을 원하거든요. 사람들의 사랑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절대 사랑이에요. 뭔가 우리에게 정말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어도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찬송하는 거 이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뭐 돈을 바라신 것도 아니고, 이른바 그 잡신들 또는 무슨 이런 그 중동 신들처럼 뭐 그런 뭔가를 이렇게 그 신자에게 뺏으려는, 받으려는 막 이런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바로 이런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그야말로 희생. 이 아가페적인 사랑의 특징은 희생입니다. 희생. 뭔가 계속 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주고 또 뭔가를 헌신합니다. 그 사람이 잘 되게끔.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잘 되게 할까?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좀 뭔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나갈까? 이것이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시면요, 이스라엘 역사는 사실 타락의 역사입니다. 뭐 실낙원의 역사라고 얘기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낙원을 잃어버린 뒤로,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해서 이제 뭐 바빌론 유수 이렇게 정말 유형지로 끌려가고 70년 만에 돌아오고 다시 또 다른 민족이 쳐들어와서 끌려가고, 하여튼 이스라엘 민족사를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타락해 가서 하나님과 멀어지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분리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야곱아 내게 돌아오라, 이스라엘아 내게 돌아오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내가 너에게 바라는 것이 없다. 네가 나를 믿고 나한테 돌아오면 너에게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주마. 이 하나님의 아주 일방적인 절절한 사랑의 메시지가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깊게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우리 인류를 사랑하셨는지 아주 절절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게 아가페적인 사랑의 가장 특징적인 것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권화. 이 우리가 이제 권화라는 말은 조금 이제 한문으로 쓰자면 이제 권력할 때 권자와 이제 화학할 때 화자를 쓰는 것인데, 권화라는 것은 어떠한 그 보이지 않는 관념, 개념이 이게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뭐 증거가 이렇게 눈앞에 드러나는 실체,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를 어디서 할 수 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랑의 권화. 그분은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전부 사랑이세요. 그러니까 이 사랑의 권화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공생애 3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랑으로 사역을 하셨어요. 뭐 바라신 게 없잖아요. 뭐 그들 보고 뭐 물을 달라고 그랬습니까? 밥을 달라고 그랬습니까? 또는 뭐 예물을 가져오라고 권했습니까? 그냥 베푸시는 거예요. 아픈 자들을 치료하고 또 귀신 들린 자를 귀신 내쫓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들에게 하나님한테 돌아오게 하고, 그러니까 모든 죄와 질병과 사망과 모든 악으로부터 사단의 권세에 놓여 있는 이 불쌍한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회복시키는 역사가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셨어요. 오직이나 하셨으면 식사하실 시간도 없이 밀려드는 사람들을 치유하시느라고 고생을 하셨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의 본질입니다. 그 다음에는 뭘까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은 능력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자식들이 뭐 시집을 가든 장가를 가든 이제 카톡이 오든 전화가 오든 메시지를 가끔 받습니다. 근데 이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우리가 이제 그 자식들이 좋은 소식만 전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뭐 정말 어디가 아파, 또 뭐가 부족해, 뭐가 괴로워, 우울해, 뭐 죽고 싶어, 뭐 등등 여러 가지 그러한 그 불평과 불만과 고통과 이걸 다 듣는 부모는 괴롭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능력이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래, 기도해 주마. 같이 기도하자. 전화로 다 대고 기도해 줄게.
예를 들어서 재정이 필요한 아이에게 재정을 뭐 얼마 필요하니? 뭐 5천만 원? 그래, 보내줄게, 쏴줄게. 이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능력이 있는 부모거든요. 근데 능력이 없는 부모는 자식들한테 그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괴로운지 모릅니다, 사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인간이 아니시거든요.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능력이 계셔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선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하나님의 능력은 첫째, 우리의 죄를 마음대로 용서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말에 그 속된 말로 오야맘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오야맘이다. 어? 사람을 죽인 자도 용서하시고, 사람을 때린 자도 용서하시고, 과거에 끔찍한 우상 숭배를 했던 자도 용서하시고, 뭐 온갖 범죄, 인간으로서 이렇게 우리가 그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보면, 사실 저도 그 교회에 나가게 된 것이, 교회란 것이 뭐 그렇게 신성하고 거룩하고 정말 좋은 사람들만 모인 곳이 아닙니다. 제가 회사를 할 때 저희 여직원 하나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교회를 호되게 비판했습니다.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근본적으로 안 좋아했어요. 왜 안 좋아했냐면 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 뭔가 뺀질뺀질해, 야가 빠져. 그리고 뭔가 이렇게 헌신적이고 그 예수님처럼 그런 거보다는 좀 사람들이 이기적이에요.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 기독교인 그러면 selfish 이렇게 아주 규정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반박을 하니까 그 여직원이 하는 얘기가 걸작이었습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다니는 곳입니다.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제가 교회를 나가고 싶은 생각이 생겼어요. 제가 거주하던 곳이 역삼동 그 사랑교회와 길 건너편에 있었는데요. 걸어서 뭐 5분도 안 되는 그러한 곳에 있었는데, 교회는 죄인들이 다니는 곳이다. 아, 이 소리를 땅 듣는 순간 제가 이게 좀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죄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죄가 많으니까 교회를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 교회 다닐 명분이 <laughs> 생겼어요. 죄인이 다니는 곳이 교회라고. 그래서 사랑의 교회를 그냥 왔다 갔다 이제 출석을 시작했지요. 물론 그때 믿음이 있어서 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죄인도 용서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네 죄를 사노라. 어? 마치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대통령이 어떤 죄인도 사면하면은, 미국이라는 나라는 참 재밌는 나라예요. 대통령이 끝나기 전에, 임기 끝나기 전에 자기하고 가까웠던 사람들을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끌어다 다 사면을 해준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뭐 어마어마한 그런 그 헌금도 갖다 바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면하면 끝이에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을 믿으면 우리 죄가 뭐 과거에 무슨 죄를 저질렀던, 끔찍한 죄를 저질렀던, 예전에 얘기를 들어보면 그 상관 그 6명을 도끼로 때려 죽인 고재봉이 같은 사람도 죄를 사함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감옥에 가서 예수를 믿고 이 사람이 완전히 변화되어갖고 성경을 수백 번을 읽고서 이 사람이 완전히 홀연히 변화돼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람을 약 3,000명을 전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박영규 목사님인가 그 유명한 목사님이 천국에 갔더니 고재봉이 같은 사람은 그 여섯 번째 열에 제일, 그러니까 지상에서 죄를 많이 진 사람은 천국에 가도 마지막 줄, 여섯 번째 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 뭐 그런 간증한 걸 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죄인도 용서하실 수 있고 어떤 죄인도 구속, 여기서 말하는 구속은 프리즌, 감옥에 간다는 구속이 아닙니다. 대신 죄값을, 예수님의 피값을 통해서 대신 이렇게 속해 주는 걸 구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망극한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중에서 제일 큰 것은 우리의 죄가, 주홍빛 같은 죄가 이렇게 하얗게 정말 깨끗하게 씻겨지는, 그러니까 과거에 예수 믿어서 구원받기 이전에 과거에는 어떠한 죄인이었어도 예수 믿고 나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 정말 new person, new beginning, 인생을 새로 시작한 거예요. 이런 사랑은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라 망극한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병자도 치료하셨습니다. 뭐 예수님 그 행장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은 무슨 뭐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를 말합니다. 문둥병 환자부터 시작해서 뭐 손이 굽은 사람, 또 무슨 뭐 벙어리, 맹인, 그 다음에 또 무슨 심지어는 12년간 혈루병 앓던 여자, 뭐 하여튼 예수님께서는 치유를 못하신 사람들이 없어요. 다 치료해 주셨어요. 심지어는 죽은 사람마저 살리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요? 귀신이 1000마리도 더 들어갔던 그 무덤 사이에서 그렇게 쇠사슬을 묶어놨던 그 사람도 뭐 사람들이 여러 명이 와서 아무리 달겨들어도 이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귀신이 1000명이나 들었어요. 그런 귀신 들린 자도 살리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회복의 사랑이에요. 힐링. 우리를 힐링을 시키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가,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되면 좋은 것이 그 점이에요. 우리가 설령 살다가 어쩔 수 없이 죄를 졌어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진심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분 앞에 십자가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면 그렇게 우리를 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이렇게 치유해 주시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게 회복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회복의 사랑을 받으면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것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을 공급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이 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칭얼거리니까 모세가 기도를 하니까 하늘에서 정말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매일매일 먹을 메추라기를 40년을 공급하셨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처음에 그랬지 않습니까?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살립니까? 어떻게 고기를 먹입니까? 그랬더니 여호와가 팔이 짧으냐? 여호와가 능력이 없느냐? 너는 나를 보고 그냥 구경만 해라. 그 다음날 새벽에 메추라기가 쫙 200만 명이 딱 먹을 만큼 그렇게 떨어뜨리셨어요. 필요한 걸 공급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으면 좋은 게 우리가 필요한 거를 기도하면 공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또 우리를 세상의 악과 위험에서 보호하십니다. 이 세상이 정말 얼마나 악한지 몰라요. 지금 날이 가면 갈수록 이 세상은 악이 악을 낳고 악은 점점 험해져서 요즘은 인륜이니 천륜이니 이런 얘기하면 좀 이상한 세상이 됐어요. 정말 뭐 이 가족 간의 해체는 뭐 기본이고요. 부모와 자식도 못 믿고 이제는 부부 사이도 못 믿고 친구 사이는 그건 말할 것도 없고 옛날 삼강 오륜이니 뭐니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이런 악의 시대에 우리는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고 우리도 똑같이 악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위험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하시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설령 잘못했어도 그 잘못한 거를 금방 깨닫게 하시고 그걸 자꾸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감독자의 역할을 하고 계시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늙어 죽을 때까지 우리는 회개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저지른 죄를 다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또 죽어서 바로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의 면류관을 주시는 바로 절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적인 사랑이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한마디로 정의해라. 그러면 아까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세게 정의한다면 하나님은 절대애의 하나님, 절대 사랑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당신 나라의 상속자로 삼으시는 거예요. 하늘나라는 넓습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사람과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 수는 1000대 1도 정말 모자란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마 10,000대 1 정도인지도 모르죠. 천국은 넓어서 마음대로 가서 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공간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 나라를 우리에게 상속을 해 주시는 거예요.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상속하시고 우리를 양자로 삼아 주셨다는 얘기. 우리가 양자로, 하나님의 양자가 됐다는 얘기는 이건 진짜 너무너무 망극한 은혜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생을 주시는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능력의 사랑의 하나님, 능력이 있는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영광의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영광의 사랑, Love of Glory. Glory란 말이 이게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영광이란 말은.
하나님의 사랑은 다이아몬드나 금강석이나 에메랄드나 큰 진주 어떤 보석보다도 더 순수하시고 찬란하시고 그리고 아름다우신 영광의 사랑이세요. 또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절대적인 선이에요. 절대선입니다. 또 절대적인 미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맛보면 그 사랑에서 도저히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뭐 이런 얘기하면 못하지만 뭐 정말 남녀간에도 한번 진정한 사랑을 맛본 사람은 그 사랑을 평생 가도 잊질 못한다고 하죠. 그런데 그 남녀간의 진정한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찬란하고 얼마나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지 하나님의 사랑에 한번 들어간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은 결국 우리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형제 자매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그 엄청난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천국의 왕자요 천국의 공주가 되는 길이에요. 우리의 신분이 이 땅에서는 죄인이요, 이 땅에서는 빈민이요, 이 땅에서는 정말 한심하게 짝이 없는 그러한 처참한 신세로 살아갈지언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공주요 하늘나라의 왕자가 된다는 이 무시무시한 정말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무쌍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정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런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분을 찬송하는 거. 하나님은 찬송을 가장 즐겨 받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원하시는 것은 오직 당신을 찬송하는, 찬양하는 뭐 얼마나 힘들어요. 찬양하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대가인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먼저 그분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본질은 능동성의 사랑이고 희생과 헌신의 아가페적 사랑이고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며 이 땅에서는 복되게 살다가 천국의 영생을 주시는 능력의 사랑이며 이 세상 어떤 보석보다도 순수하고 찬란하며 아름다운 영광의 사랑이시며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진리요 절대 선이요 절대 미의 사랑이시며 그 영광스러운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분에게 그저 영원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면 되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무한한 정말 사랑의 결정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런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또 우리가 이 땅을 떠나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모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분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